불량이라고 가스가 안 나온다고 해서 들어오는 경우, 에이에스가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대부분 안전장치가, 안전장치가 이제 내부에서 작동을 하는 바람에 이제 가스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요 레바, 요 레바가 있는데, 레바가 아니라 버튼이 있는데, 버튼이 락, 락이 안 걸린 상태에서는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락이 걸리게 되면 여기서 굳어버립니다. 굳어버리면은 어떻게 하느냐, 얘네를 조금 더 강하게, 강하게 눌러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눌려 들어갑니다. 그러면 락이 풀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에이에스가 들어오는 경우 그런 식으로 해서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에이에스를 안 맡기시더라도 가정에서 해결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모든 제품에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안전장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버튼이 있으니까 그 버튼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눌러보시면 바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요게 뭐냐면은 그 가스통 내부의 압력이 올라갔을 때 혹시나 있을 그런 가스통이 폭파하는 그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가스를 차단을 해주는 장치입니다. 가스를 차단을 해주면은 당연히 불이 꺼지겠죠. 그러면은 가스통의 압력이 당연히 떨어지는 거고, 그건 당연한 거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안전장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스통 내부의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 가스를 탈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락을 풀어주시고 다시 가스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 가스통 내부 압력이 올라가면 다시 또 락이 걸려주겠죠. 그런 가스통 내부 압력이 올라가는 건 이제 바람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바람이 만약에 이 본체 왼쪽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어오게 되면은 열 자체가 이제 가스통 쪽으로 많이 이제 오기 때문에 가스통 내부 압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 불판이 아니라, 이 팬이 아니라 이 전골 팬을 이용해서 다른 코페를 이용하거나 또 좀 많이 큰 팬을 올렸을 때 그런 복사열로 인해서 복사열로 인해서 이쪽 가스실, 가스통 넣는 요 가스 있는 부분이 뜨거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있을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그런 이제 안전장치가 있으니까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런 점을 알고 계시면은 뭐 현장에서 해결이 다 가능하리라 봅니다. 그런 내용은 전부 요 뚜껑에 보시면은 뚜껑에 보시면 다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두 번째 그 as 많이 들어오는 품목 중에 하나가, 아무리 가스를 넣고 해도 점화가 안 된다. 점화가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많은데, 그럴 때는 요 팬을 열어보시고 요 뚜껑 자체를 요렇게 살짝 들어보시면은, 음, 요렇게 살짝 들어보시면 저 안쪽에 이제 핀이 있잖아요. 이 핀과 요 핀과 요 나사, 나사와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 너무 떨어져도 안 되고, 그리고 요 덮개, 덮개가 가스를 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안에, 이 안에 가스가 어느 정도 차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스파크가 튀겨서 이제 점화가 되는 방법. 그래서 점화하실 때는 이 레바를 돌려서 바로 키지 마시고요. 가스가 이게 새어나오는 소리가 한 삼 초 정도 들린 이후에 딸깍하고 점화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돌려서 하나 둘 셋 점화 해주시면은 조금 더 점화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런 식으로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렇게 두 가지 정도가 가장 많이 들어오는 a/s 증상들입니다. 그 다음에 뭐 뚜껑이 잘 안 닫힌다 이런 분들도 많으신데, 뚜껑 자체는 되게 얇은 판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현장에 지금도 뭐 완벽하게 이렇게 닫혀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저희가 전시하는 상품들도 잠깐 사람 손을 타다 보면 이게 약간씩은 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씩 만져주시면은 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뭐 두껍게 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되면은 쓸데없이 이제 제품 자체가 무거워지고, 그리고 아마 코베아 측에서 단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확인해 주시면 a/s 관련해서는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들어오는 이제 a/s 증상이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제가 설명, 설명을 드렸고요. 아, 그리고 보시다가 뭐 일단 궁금한 거 있으면 연, 저희 매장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뭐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 매장에서 구매하시면 더 좋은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으니까 전화, 예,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더 좋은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